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지혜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궁금해하시는 주제, 바로 나 자신을 믿게 하는 작은 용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과 도전 속에서 때로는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 필요한 것이 바로 자신을 믿는 마음, 그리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게 하는 작은 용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용기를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 그리고 자신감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자신감의 변화를 넘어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먼저 우리가 나 자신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심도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는 최고야 라고 외치는 맹목적인 긍정이나 현실을 외면하는 태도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웹 검색 결과를 참고해보면 자신감은 능력, 자질, 판단력에 대한 깊은 신뢰라고 명확하게 정의됩니다. 이러한 정의는 자신감이 단순히 감정적인 상태가 아니라 자신의 역량과 가치에 대한 합리적인 인식과 믿음에 기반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은 크게 세 가지 핵심 요소로 구성된다고 하는데요. 바로 자기 효능감, 자존감, 그리고 긍정성입니다. 자기 효능감은 특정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거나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굳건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과 노력을 통해 형성되는 강력한 신념입니다. 자존감은 자기 자신을 조건 없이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는 마음, 즉 스스로에 대한 무조건적인 존중과 사랑을 뜻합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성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좋은 결과와 가능성을 기대하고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비로소 외부 환경이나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내면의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연구 결과에서도 자신감은 개인의 신체적 건강과 심리적 행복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며 나아가 학업 성취도, 직업적 성공, 대인관계 만족도와도 깊은 연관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자신감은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질을 결정하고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인 핵심 요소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소중하고 강력한 자신감을 우리 삶 속에 뿌리내리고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거창하고 어렵고 복잡한 방법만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고 꾸준한 변화와 노력을 통해 얼마든지 자신감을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자신감 저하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타인과의 비교 멈추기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가 우리의 일상 깊숙이 자리 잡은 시대에는 나도 모르게 타인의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는 모습과 자신을 비교하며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좌절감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남들이 올리는 필터 처리된 완벽한 사진이나 과장된 성공 스토리 앞에서 나는 왜 저렇게 빛나지 못할까? 나는 왜 저렇게 대단한 경험을 하지 못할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히곤 하죠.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삶의 가장 빛나고 편집된, 즉 보여주고 싶은 단편적인 순간만을 보여주는 공간이라는 것을요. 타인과의 끊임없는 비교는 우리의 소중한 자존감을 갉아먹고 자신감을 저하시키는 가장 큰 적입니다. 대신 외부의 시선에서 벗어나 온전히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장점과 과거의 성공 경험에 집중하며 현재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보세요. 오늘 하루 내가 이룬 작지만 의미 있는 성과들, 나만의 독특한 강점과 재능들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진심으로 칭찬하고 따뜻하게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이러한 내면의 긍정적인 대화는 외부의 비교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감의 핵심 구성 요소인 자기 효능감 높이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자기 효능감은 특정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확고한 믿음인데요. 이 믿음은 결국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능력을 꾸준히 개발하고 그 개발된 능력을 활용하여 어떤 유의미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성공적인 경험을 반복적으로 쌓아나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아, 나는 분명 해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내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구나라는 강력한 확신을 얻게 됩니다. 처음부터 비현실적이고 거창한 목표를 세워서 좌절감을 맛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구체적인 목표부터 시작하여 성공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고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계속 미루던 집안일 하나를 완벽하게 마무리하거나 새로운 외국어 단어 열 개를 정확히 외우는 것처럼 소소하고 일상적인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렇게 작은 성공 경험들이 마치 퍼즐 조각처럼 하나하나 쌓여나가면 어느새 우리는 처음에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더 크고 도전적인 목표에도 자신있게 맞서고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완벽함보다는 꾸준함과 과정 자체에서 오는 성취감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내면의 기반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자존감과 긍정성 향상입니다. 자존감을 효과적으로 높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어떤 고유한 가치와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질문하고 그 해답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진정으로 즐거워하고 몰입할 수 있는 일 또는 스스로가 잘한다고 느끼는 일을 찾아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경험해보는 겁니다. 긍정적인 경험은 우리의 자존감을 높이는 데 매우 큰 기여를 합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 나에게 일어났던 좋았던 일 세 가지를 기록하는 감사 일기를 작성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감사일기는 거창한 사건이나 엄청난 행운만을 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맛있었던 점심 식사, 따뜻하게 내리쬐던 햇살, 친구와의 즐거운 대화, 예상치 못했던 친절과 같은 사소하고 일상적인 것들에서 행복과 감사의 의미를 찾아 기록함으로써 우리는 자연스럽게 부정적인 생각의 고리에서 벗어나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꾸준한 실천은 우리의 내면을 더욱 풍요롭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다소 의외일 수 있지만 강력한 효과를 지닌 바디랭귀지 활용입니다. 우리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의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치며 역으로 마음이 몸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유명한 심리학자 에이미 커디의 연구에 따르면 단순히 자신감 있는 자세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심리적 자신감이 크게 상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감소하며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증가하여 더욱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태도를 유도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깨를 당당하게 펴고 걷기, 상대방의 눈을 부드럽게 마주치며 이야기하기, 적절하고 자신감 있는 제스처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아, 나는 지금 자신감이 넘치는 상태구나라고 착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표현은 뇌의 화학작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실제로 자신감을 느끼게끔 유도합니다. 중요한 발표나 면접, 혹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화장실이나 조용한 공간에서 이 분 동안 슈퍼히어로 자세를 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양손을 허리에 얹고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서 있는 것만으로도 실제로 심리적인 변화와 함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몸을 움직여 자신감을 표현하는 것은 작은 용기를 내는 매우 효과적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우리의 정신 건강과 깊이 연결된 뇌활용 및 명상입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조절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뇌 교육을 통해 자신을 조건 없이 사랑하고 믿는 마음을 키우는 것은 물론 꾸준한 명상을 통해 뇌와 내면의 깊은 연결을 경험하는 것은 자신감 향상에 매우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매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라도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명상을 해보세요. 눈을 부드럽게 감고 자신의 호흡에 오롯이 집중하거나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충분히 훌륭하다와 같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 문구들을 마음속으로 조용히 반복하여 되뇌어 보세요. 이러한 꾸준한 명상 습관은 우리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고 불안감을 현저히 줄여주며 외부의 자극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면의 평화와 안정감은 곧 외부 환경과 상황에 관계없이 자신감을 유지하고 발휘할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자신감 향상에 필수적인 의식적인 노력과 실력 향상입니다. 자신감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거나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적극적으로 실천함으로써 얻어지는 소중한 결과물입니다. 어떤 분야에서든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키고자 한다면 단순히 막연한 바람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관련 서적을 깊이 탐독하거나 전문적인 강의나 워크숍에 참여하여 지식을 습득하고 기술을 연마해야 합니다. 또한 경험이 풍부한 멘토를 찾아 조언을 구하고 피드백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체계적이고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실력이 향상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 분야에 대한 자신감은 물론 전반적인 삶에 대한 자신감까지 얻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웹 검색 결과에서도 경고했듯이 실력 없이 겉으로만 자신감 있는 척하는 것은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진정한 자신감은 내면의 실력과 역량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내실을 다지는 노력이 항상 선행되어야 하며 겉으로만 자신감 있는 모습을 연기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볼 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작은 성공 경험의 중요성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고 어려운 목표에 도전하여 실패를 맛보게 되면 오히려 우리의 자신감은 더욱 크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시도하여 작은 성공 경험들을 꾸준히 쌓고 점차적으로 난이도를 높여가며 자신감의 크기를 키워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현명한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에도 처음부터 최고 수준의 전문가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매일 십 분씩 꾸준히 연습하기, 일주일에 한 번 관련 동영상 시청하기와 같은 작고 구체적이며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십 분이라는 약속을 성공적으로 지켰을 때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에 좋아하는 간식 먹기, 보고 싶었던 영화 한 편 보기를 주면서 성취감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이러한 작고 소중한 성공들이 차곡차곡 모여서 마치 단단한 벽돌이 쌓여 견고한 건물을 이루듯이 더 큰 자신감을 형성하는 튼튼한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결과보다는 꾸준한 과정 자체에서 오는 뿌듯함과 성장입니다. 결론적으로 나 자신을 믿게 하는 작은 용기는 저절로 생겨나는 마법 같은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에서 의식적이고 꾸준한 실천을 통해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귀한 능력입니다. 타인과의 불필요한 비교를 멈추고 자기 효능감을 체계적으로 높이며 자존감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꾸준히 키우고 바디랭귀지를 활용하여 긍정적인 신체 신호를 보내고 뇌 활용 및 명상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고 의식적인 노력으로 실력을 향상시키며 무엇보다도 작고 소중한 성공 경험들을 꾸준히 쌓아나가는 것. 이 모든 구체적인 방법들이 여러분의 내면에 잠재된 자신감을 깨우고 더욱 빛나는 삶을 만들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양한 방법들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씩 적용하고 꾸준히 실천해보면서 여러분 안에 숨어있던 무한한 용기와 진정한 자신감을 발견하고 키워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신을 믿는다는 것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근원적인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과 경험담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